어른들이 항상 말하잖아요. 너희가 정치적 책임이 있냐고. 나라의 주인들을 농락하는 걸 학교에서 그리고 집에서 주머니에 손 꽂고 구경하는 게 어른들의 정치적 책임이라면 저는 어른이, 어른이 되는 걸 포기하겠습니다.
그날 광화문 광장에서 강렬한 발언으로 화제를 모았던 여고생 진유나 양은 이제 어엿한 대학생이 되었다.
그 전체적인 상황 자체가 화났던 것 같아요. 그냥 그런 일이 없었으면은 모든 사람들이 다 집에서 편안하게 있었고 어떤 사람들은 알바해서 돈을 벌었을 거고 다른 자기의 시간을 썼을 텐데 그런 나쁜 사람들 때문에 뭔가를 포기하고 자기의 시간을 포기하고 나가야 됐잖아요. 그냥 그것 좀 많이 화가 났었고 그리고 부끄러워할 사람은 저희 국민들이 아닌데
그날의 감격을 잊지 못하고 사용한 손팻말이며 유인물을 모두 간직하고 있는 유나 양. 유나 양은 촛불 집회를 통해 세상을 바꾸고 싶었다. 그러는 동안 자신도 많이 바뀌었다고 한다.
사람들 질타 때문에 많이 힘들었었는데 나쁜 편에 있는 사람들 말을 계속 들으면 제가 안 좋은 영향을 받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지금은 제 생각이 맞다 생각하고 제 말이 맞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좀 제가 단단해진 것 같아요.
멋지네요. 예.
음.
와.
이번 촛불 시위는 특별했습니다. 특별하게 어, 그런 작은 갈등이 생겨서, 생겨서 빌미를 주지 않아야 된다는 그런 생각이 있어서
음.
네.
더욱더 평화적이었어요.
일부 시민들이 이제 버스에 올라가기도 하고 그러면 밑에서 내려와,
그러니까 그게 예. 음, 내려와,
네, 네.
내려와 하고 외치고 옛날 뭐 버스, 경찰 버스를 막 깨고 막 이랬잖아요.
맞아요.
근데 그게 아니라 스티커 붙이고 그것도 모자라서 어떤 분은 이것도 경찰들 떼는데 힘들 것 같으니까 또 그걸 다 떼내고 있고.
뛰었어요. 맞아요. 뛰어주고, 네.
저는 그 촛불 집회로 가는 길에
네, 거기서 광장에서.
예.
할아버지 할머니들을 이렇게 건너가는 길이잖아요.
예.
무서워서요. 일단 그래서 칭칭 가면 맵니다.
네.
머플러 같은 걸로 다 가리고 눈만 이렇게 보이는데도 할아버지들이 알아보고 저기.
눈이 우리 주 기자님은 눈이 특징이 있잖아요.
눈이 작어. 그리고 딱 알아볼 수 있어.
아, 그래요?
어, 딱 알아보겠어요.
네. 아, 그래서 그래서 봉변 많이 당했어요.